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식품을 적절하게 보관하지 않았다가 곰팡이가 피는 일이 발생하기 쉽죠. 이들 곰팡이에 대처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워서 부분만 떼어내고 먹는 경우와 찝찝해서 그냥 버리는 경우죠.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 해당하시나요? 곰팡이 균 중 치명적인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아플라톡신은 또한 암을 일으키는 독소로 알려져 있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또 전문가들은 만약 특정 곰팡이 독소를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오랜 기간 섭취하게 된다면 심각한 상태가 올 수도 있는데 간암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농무부 산하기관인 식품안전감시국에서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음식, luncheon meat, 베이컨, 핫도그, 요거트, 샤워크림, 무른 치즈, 딸기 등 무른 과일 및 채소, 빵, 피넛버터, 견과류, 콩류, 잼이나 젤리류. 수분 함량이 높고 다소 물렁물렁한 식품은 표면 아래에 눈에 보이지 않는 독소를 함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버려야합니다. 곰팡이 부분을 제거하고 먹어도 되는 식품, 딱딱한 치즈, 단단한 과일, 채소. 이들 식품은 단단하고 치밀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곰팡이가 안으로 침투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런데 그냥 우리 곰팡이가 핀 음식은 아깝다고 생각 말고 그냥 버립시다. 딴 데서 아낍시다.